안녕하세요, 넝쿨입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 못 돌렸던 수력발전을 이제 준비를 해서 수력발전을 돌리려고 합니다. 자, 수력발전을 지금 보면 배관은 지금 올려다 놨는데 <laughs> 오케이, 소켓이 엄청 안 풀리더라고요. 지금 이제 수력발전이 아직 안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중간 배관들 이제 날이 풀리면서 배관들이 이제 얼추 다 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배관 확인하면서 수력발전을 돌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물이 녹은지 위에 배관 깔아놓은 데 있는데 올라왔는데 물이 이렇게 이제 나오기 시작했죠. 근데 아직 보시면 <laughs> 아직 강원도 산골짜기는 이렇게 얼음이 있습니다. 지금 날이 풀리면서 많이 녹고 있는 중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얼음 녹은 물하고 이제 나오는 물하고 보시면 녹고 있죠. 이제 그래서 요 물이 이제 녹아서 저기 배관 했는데 이제 취수구 했는데 들어가게 돼 있죠. 낙엽을 지금 요거 취수구 말고 지금 일단 저 코안다 스크린 테스트를 지금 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일단 설치를 해놔 봤는데 이게 이것도 이제 뭐랄까 고민을 또 많이 <laughs> 해야 돼요. 요거 일단은 지금 실험 중이라서 요거 이제 지금 다시 또 철수를 해서 여기 말고 더 아래쪽에 예전에 광산에서 쓰던 그 뚝을 쌓아놓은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다가 설치를 할 거예요. 요거는 지금 이제 문제점들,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지금 실험하려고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 그리고 물이 이제 나오는 걸 확인했으니 내려가서 배관을 연결을 해 볼게요. 지금 중간쯤 내려왔고요. 지금 배관이 빠져 있죠. 요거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탱크에 이제 물이 닫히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자, 배관은 열려 있고요. 이제 아래 가서 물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 밑에 가서 발전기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물이 나오죠. 지금 이제 노즐을 작은 걸로 해놔서 노즐 바꾸고 저희 지금 물 새는 거 쏘아주는 거 다시 해주고, 일단 밸브를 잠가 놓을게요. 잠가 놓고 압력을 좀 채운 다음에 해볼게요. 자, 다음 여기서 배관에 에어가 좀 찼을 거예요. 에어를 좀 빼줄게요. 자, 그러면 에어가 찼죠, 소리가.
겨울 내내 비어놔가지고 이거 물이 이제 들어오면서 에어가 이제 이렇게 차요. 그러면 빼주면 에어 빼기 작업 중입니다. 자, 에어 다 빠진 것 같아요. 자, 에어 빼기 작업을 다 해주면 보면 이제 압력계가 이렇게 아까 0에서 올라갔죠. 이 에어 빼기 작업을 해줘야 이렇게 압력계가 돌아가요. 자, 여기는 이제 발전기에는 구리스 좀 칠해 놓고 노즐을 바꾸고 여기 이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노즐 다 바꿨어요. 자, 볼게요. 자, 돌아가죠. 자, 발전기가 이제 돌아가는데, 이제 컨트롤러 작업을 해줘야 돼요. 컨트롤러 작업을 해주러. 일단은 요 작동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컨트롤러 세팅 해놓고 작동을 시킬게요. 자, 압력계가 한번 자, 가서 컨트롤러를 켜고, 자, 컨트롤러를 체크를, 아이고, 볼게요. 메인 파워를 올려볼게요. 다음. 자, 지금 현재 배터리 전압은 28도 나오죠. 자, 이제 발전기를 가동을 시키고 전원을 넣어 볼게요. 발전기 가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출력 전력이 전압이 안 뜨죠? 여기 이제 보면 밑에 스위치를 지금 연결 안 해서 그래요. 자, 플러스 연결하면 이제 올라갑니다. 94, 95. 여기서 메인 메뉴 모드 hydro on, 엔터. 와트수 나오죠. 지금 배터리 전압이 높아서 보자. 지금 에어컨을 한번 돌려야 될 것 같아요. 냉난방기를 돌릴까? 지금 전기를 좀 빼볼게요. 4% 가서.
보자. 작년에 이제 거의 한 180, 170, 180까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밖에 안 나오는 거는 지금 어딘가에 문제가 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발전기에 이제 기름칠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구리스를 가지고 오든지 오일을 좀 쳐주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 배관 압력도 조금 떨어진 것 같아서 한번 배관 압력도 저쪽에 물탱크 있는데 한번 올라가서 확인을, 전체적으로 이제 작년보다 전압이 안 나오니까, 전력이 안 나오니까 한번 체크 확인을 하나 둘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150, 140, 한 30W 정도 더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죠? 한번 점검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